안녕하세요. 건물 관리, 경매, 법적인 것 다 도와드리는 올인원 부동산입니다. 오늘 우리가 임장하실 곳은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지 백십칠 평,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연면적 이백팔 평인 곳입니다. 총 사 층에 상가 하나, 다가구 열여덟 개로 되어 있습니다. 투룸 여섯 개, 투베이 세 개, 원룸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에 대해선 건물로 가셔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공실 걱정 없는 최적의 위치라는 건데요. 수익형 부동산 하면 가장 걱정인 게 공실 아니겠습니까? 정말 공실 걱정 없는 곳이기에 걱정 없는 투자가 가능한 곳, 바로 이곳입니다. 백석산업단지가 십 분이며 회사 통근버스가 다니는 위치이기에 직장인분들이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천안 버스터미널과 천안 아이씨도 각각 십 분 걸리는 곳이라 외곽으로 이동도 좋은 곳이죠. 그럼 현장으로 가셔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현장으로 오시면 일 층에는 상가, 그리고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은 총 열세 대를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감시 카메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오시면 엘리베이터, 계단, 그리고 창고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누리엔지 엔지니어링에서 만든 구인승의 육백 킬로그램, 네티스 삼백삼십이라는 기계실이 없는 기종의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든 건물 관리든 청소든 모두 맡겨주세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층은 투룸 두 개, 투베이 한 개, 원룸 세 개로 총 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삼 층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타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구조이죠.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투룸 두 개, 투베이 하나, 원룸 세 개로 총 여섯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공실은 세입자들이 다 있었기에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만 연락을 주시고 오신다면 볼 수 있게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사 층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도 지금까지와 동일하게 투룸 두 개, 투베이 한 개, 원룸 세 개로 총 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 삼 층, 사 층 모두 합쳐 총 열여덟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보셨듯이 오 년 된 건물이기도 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옥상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포인트 다시 복습해보죠. 공실 걱정 없는 최적의 위치라는 것인데요. 공실이 없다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점이죠. 어떤 건물이든 공실이 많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곳은 공실이 없는 만큼 최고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그럼 가격은 과연 얼마일까요? 매매 금액과 임대 수익은 화면에 보시는 그대로이며 대출 가능 금액과 수익률, 수입, 이자 모두 변동이 되는 금액이기에 자세한 수익률은 연락을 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월세로 전환 시 월 천백, 연 일억 삼천이백 이상의 수입이 발생되는 곳입니다. 세금적인 부분이나 공실이 진짜 없는 곳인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저희는 열려 있으니 위의 번호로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건물 매매는 역시 올인원 부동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